주간운세 영상 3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TarotCard 운세는 한 주에 3개의 주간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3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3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8월 5일부터 8월 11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당신의 주간 운세는 성공, 고독, 모험의 키워드로 가득한 주가 될 것입니다. 열심히 노력하여 큰 성과를 얻게 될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 가끔은 고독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독감은 잠시 일시적인 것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도전적이고 모험적인 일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성공과 함께 고독과 모험이 당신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불행과 후회의 그림자가 따라다닐 수 있습니다. 갈등을 피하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의견을 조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움에 직면할 때 서로를 지지하고 이해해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견고한 결속력과 믿음을 통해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접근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가치를 인정하는 태도로 새로운 만남을 즐기며 감정을 현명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긍정적인 태도가 행복한 연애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주변의 미묘한 신호를 놓치지 않고 현명한 판단력으로 진행하세요.
당신의 주간 금전 운세는 금전적 사고와 사소한 방해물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주에는 돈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는 시기이지만 일시적인 어려움과 불필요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재무계획을 재조정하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하고 금전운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절약과 현명한 지출을 신경 쓰면서 재무를 관리해 나가세요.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